뿔멍분들 안녕하세요. 채널 멤버십 가입에 관심이 있으신가요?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불동구와 저에게 직접적으로 후원을 해주신 분들께 보답해드리고자 채널 멤버십을 리뉴얼했습니다. 오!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김블루 채널에 더 많은 혜택을 즐겨보세요. 혜택들을 티어에 맞춰 나와놨으니까요. 본인이 원하는 티어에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먼저 제가 준비한 우리 뿔멍분들을 귀엽게 표현한 멤버십 배지와 이모티콘입니다. 너무 귀엽죠? 예쁘지 않나요? 가입 개월수에 따라서 닉네임 옆에 예쁜 배지들이 뿅뿅 나타납니다. 그리고 개성 넘치는 서른한 종의 이모티콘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댓글로도 라이브 채팅에서도 이 이모티콘 쓸 수 있습니다. 앞에서 설명드린 멤버십 배지와 이모티콘에 얹어가지고 멤버십 전용 히든 영상들을 주 삼 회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게임 풀 영상도 있고요. 토크도 있고 비하인드도 있어요. 멤버십 가입자분들께만 보이는 커뮤니티 글도 있고요. 가끔 중요한 공지나 뻘소리를 올리기도 합니다. 매달 한 번씩 영상의 닉네임을 언급해서 감사 인사도 올리려고 합니다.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을 자주 읽거든요. 제가 먼저 하트나 답글을 좀 달아도 하트는 꼭 제가 달아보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위 혜택들을 티어에 맞춰 나왔으니까 본인이 원하는 티어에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를 좋아해 주시는 우리 뿔멍분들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사랑합니다. 언제나 재미있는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이 가입해주세요.